자, 여우하고 악어가 있어. 근데 얘네들이 서로 자기 집 있지, 자기 집, 가문.
응.
여우는 아니야, 야, 우리 가문, 우리 집이 엄청 훌륭해. 악어는, 악, 뭐라고 했다. 악어는 아니야, 우리 집, 우리 가문이, 악어 가문이 훌륭해. 그랬어. 자, 봐봐. 여우야, 이런 거야. 여우가 있고, 여우의 집이 있어. 그러면 여우가 이렇게 있어. 여우들이 있지. 여우 뭐 엄마가 있지. 거지. 여우 할아버지고 있고, 여우 할머니도 있고, 또 뭐가 있어? 여우 엄마, 여우 아기도 있지.
아기.
자, 이것을 가문이라고 그래, 이걸.
동생.
동생도 있고. 자, 그러면, 자, 이 전체 있지. 여우 할머니부터 엄마까지 다 좋은 사람들이야.
네.
훌륭해. 그지?
응.
그러면 이 집이 훌륭하면 이 여우도 훌륭할까? 이 사람들이 훌륭해.
어떨 때는 훌륭하고 어떨 때는 안 훌륭할 것 같아요.
아, 그래, 어떻게?
이 상황에서는
어?
안 훌륭할 것 같는데 다른 사람, 다른 거에는 이게 좋다 이렇게 있을 것 같아요.
상황에서는, 아, 그래, 그래, 맞아. 그래, 봐봐. 아빠도 마찬가지 생각인데, 봐봐. 예를 들어서, 할머니도 훌륭하고, 할아버지도 훌륭하고, 엄마도 훌륭해. 그지? 아기도 훌륭해. 그지?
근데 왜 아기가 힘이 안 뜨는데요?
그러면, 하여간 이제 예를 들어서, 그지? 훌륭하면, 그러면 이 여우도 훌륭할까? 안 훌륭할 수도 있지.
네.
그지?
그 다음에 또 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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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안으로 있잖아요.
응. 그잖아. 그렇지, 그렇지. 자, 이런 거야, 봐봐. 연우야, 봐봐. 자, 어떤 사람이 있었어. 이 사람이 한국 사람이야, 한국 사람. 알겠지? 여기가 한국에 있어.
에! 그 다음에 또 일본 사람이 있어요.
자, 봐봐.
에버.
봐봐. 한국이란 나라는 훌륭해. 그러다, 그게 뭐 한국 사람 훌륭한가?
아니요.
이거하고 관계가 있어, 없어? 관계가 없지. 그잖아.
아빠, 근데 이거는
이거는 같다, 같지 않다, 이 말이야.
아니 아빠 이거에 딱 이거 하나.
이거 뭐야? 아, 소우자. 이렇게 소우자. 아, 맞아. 아, 참. <laughs> 꼼꼼해. 어? 디테일이 있어. 자, 이런 거야. 그러니까 봐봐. 사람을 판단할 때, 자, 예를 들어서 일본 있지.
에런.
자, 일본은 나쁜 나라야. 그렇게 생각해. 예를 들어서. 근데 여기서 사는 사람이 있어.
근데
일본 사람이 있어. 한 명 있어. 왔어. 그러면 이 일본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어떤 사람은 좋은 사람이에요.
응. 그렇지. 맞아. 어떤 사람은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 거야. 그렇지? 일본이라는 나라가 나쁘다고 해서 거기 사는 일본 사람이 나쁜 건 아니지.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에도 나쁜 사람이 있는데 좋은 사람도 있는 거예요.
그렇지, 맞아. 그러니까 한국은 좋아, 나라가. 근다고 해서 한국 사람 한 명이 걔 있다. 그럼 이 사람이 좋은 건 아니지.
네.
응.
그래도 좋은 면도 나빠.
그렇지. 맞아, 맞아. 그게 맞아. 매우 균형 잡힌 생각이야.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 건데, 근데 사람들 어떻게 생각해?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해? 자, 일단은 못해.
그냥 나빠.
그지? 예를 들어서 봐라. 자, 일본 사람들은 일본 나라는 나빠. 그러냐? 그러면 모든 일본 사람들을 나쁘다 생각해. 자, 여기 있지? 한국 사람 있지? 한국은 나라는 좋아. 그러면 모든 한국 사람들을 좋게 생각해.
그럼 어떤 대통령이 있는데
어? 어, 대통령이 있는데,
그 사람 한 명은 나쁜 사람이고 한 명은 좋은 사람이에요.
응? 어? 어.
거기서 아빠는 좋은 사람을 할 거예요? 나쁜 사람을?
좋은 사람으로 하지.
근데 나쁜 사람은 영어를 해요.
어, 어. 영어를 해?
어디 나쁜 사람하고 좋은 사람이 영어를 해요.
어,
그 다음에 나쁜 사람은 한국말로 해요.
어.
그럼 아빠는 어떻게 할까요?
아, 그러니까 좋은 사람은 영어를 하는데 나쁜 사람이 한국어를 하네? 그지? 그러면 아빠는 어떻게 할까? 아빠는 한국 사람이 아닌 좋은 사람 있지? 그지?
아빠, 그럼 이렇게 두 명 뽑는 거 어때요?
어, 좋은 사람이 좋을 것 같은데? 어. 두 명을 다 뽑아?
그래, 두 명을 뽑아서 한번 대결해보자.
어.
누가 뭐 영어 하지 않고 그냥 대통령이 좋은 대통령이나 나쁜 대통령이나 한번 뽑아보는 거죠.
응? 어? 뽑아보는 거라고? 어.
그 다음에 안 좋으면 안 뽑았는 거죠.
아, 그러니까 영어를 하느냐, 한국말을 하느냐 상관없이 좋은 동정을 뽑는다 이거지?
예. 그냥 네, 그냥 뭐 좋은 사람이랑 나쁜 사람 뭐 다 상관없고 이제 영어 그거 상관없고 그냥 뭐 때리고 나쁜 사람 치고 그런 사람을 안 보고 다른 사람 도와주고 그런 사람을 뽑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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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연우가 좋은 생각을 많이 했어. 뭐냐, 봐, 이거야, 이거. 자, 여기에 좋은 사람이 있단 말이지. 여기에 국민들한테 좋은 사람이 있어. 여기는 나쁜 사람이 있어. 국민들한테 해를 끼쳐. 자, 근데 이 좋은 사람이 영어를 해.
근데 영어를 해요.
근데 이 나쁜 사람은 한국어를, 한국말을. 근데 사람들은 봐봐. 이 좋은 사람이냐 나쁜 사람이냐 생각 안 하고 이 사람이 한국 사람이냐 미국 사람이냐 보고 뽑는 거야, 대통령을.
그 다음에
그러니까
한번 대결을 해보는 거죠.
어,
밖에서 누가 제일 힘센지 한번 달리기를 하고 또 그렇게 해도 힘이 떼는지 해보는 거죠.
어, 어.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러니까 연우처럼 이 영어를 하냐 한국어 하냐 상관없이 이 사람이 좋냐, 국민들한테 좋은 사람이냐 나쁜 사람이냐 기준을 가지고 뽑아야 되는데 이 사람이 한국 사람이니까 뽑아줘야지 이렇게 나온다 이게. 나쁜 사람인데.
네, 뭐지? 대통령 옛날에 이전에 대통령을 모르고 그냥 뽑아줬잖아요.
음. 맞아.
근데 거짓말을 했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 나쁜 사람인데
그래서 거짓말인지 안 거짓말인지 봐야 되죠.
그리고 맞아, 맞아. 와, 와, <laughs> 맞아, 맞아. 근데 그 연우가 사람들의 단점에 대해서 딱 정확하게 그 지적을 한 거야. 뭐냐, 사람들은 겉으로만 봤을 때, 아, 우리 편이다, 이 사람이.
아,
아빠,
그 사람을 뽑아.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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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나쁜지 좋은지를 판별을 안 해. 어, 오늘 왜?
이거는 연우가 한국어와 영어는 심리적으로 비유한 거예요.
아, 심리적으로 비유했다고?
뭐냐면요,
어,
약간 나는 이런 뜻이 있어요.
음, 어,
아무리 다른 나라나 아무리 미국이나 아무리 일본 나라라도 품질이 있으면 대통령 될 수 있는 자격이 있고, 아무리 한국인이라도 품성이나 품질이나 지혜가 없으면 대통령 될 자격이 없어요.
음, 어. 아, 품성이 좋으면? 와, 맞아. 그 좋은 생각이야.
연우가 딱 그 말 한 거예요.
맞아. 딱 좋은 생각이야, 이게.
연우가 심리를 파악한 거예요.
아, 그래. 그러니까 같은 한국 사람이라고 해서 뽑아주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우리 영어를 하거나 아니면 미국말을 하거나 그런 상관없이 그냥 좋은 사람만 보는
상관없이, 그치? 좋은 사람 뽑아야지.
사람은 똑같아요.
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투표를 잘해야지, 투표를. 그래서.
10시 46분입니다.
예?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또 거짓말을 하는지 안 하는지 한번 보고
끝납니다.
음.
그 다음에 하는 거죠.
맞아, 맞아. 와. 오늘 여기까지 할게. 그럼 연우야.
내가 아니 왜?
아, 다 잘했어. <laughs> 시간이 없어, 이제.
왜?